안녕하세요, 팡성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일 주차, 이 주차 골드애플 뽑기를 각각 크리스탈 사천 개씩 사용해본 후기입니다. 이번 달 골드애플 구성이 좋게 나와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뽑아봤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떨지 확인해볼까요? 가장 최근 이 주차부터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도전 시작합니다. 예티는 없고요. 그래도 기대해보겠습니다. 오, 프리미엄 생명의 물, 자동전투, 생과일 요거트, 블랙큐브, 프리미엄 생명의 물. 와, 첫 번째 아주 좋네요. 다음 갑니다. 두 번째도 예티는 없군요. 그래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세이프티. 오, 또 세이프티. 오, 세이프티 세 장, 나머지는 한 장. 좋습니다. 다음 갑니다. 오, 이번엔 예티가 나올 것 같군요. 제발 좋은 것 좀 주세요. 예티! 와! 위대한 작품 소울 교환권. 대박. 대박, 대박. 위대한 작품 소울 교환권 뽑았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한 두 달 전쯤 위대한 핑크빈 뽑았었는데 이번에 또 위대한 작품 소울 교환권 뽑았네요. 다음 갑니다. 이번엔 예티가 없군요. 자동 전투, 어... 이번엔 망했습니다. 다음 갑니다. 이번에도 예티. 좋은 거 주세요. 아, 스타포스. 자동전투, 헤어샵 로얄 쿠폰. 좋습니다. 다음 갑니다. 이번에도 예티. 스타포스 말고 좋은 거 좀 주세요. 성형외과, 자동전투, 소울, 오, 스타포스 십이 성 칠십 퍼센트, 스타포스 십 성 백 퍼센트. 십 분 다섯 장. 좋습니다. 다음 갑니다. 오, 또 예티.
아, 스타포스, 블랙큐브, 뱀탕, 헤어샵 로얄 쿠폰 좋습니다. 뱀탕은 하나고요. 다음 갑니다. 이번엔 일반 뽑기입니다. 어... 헐... 여러분, 완전 망했습니다. 역대급으로 망했습니다. 다음 갑니다. 다음도 일반 뽑기입니다. 블랙큐브, 생과일 요거트, 블랙큐브 좋습니다. 다음 갑니다. 예티, 좋은 거 한 번 더 주세요. 메가폰, 레드큐브, 자동전투, 어? 고양이와 소원을 의자 교환권? 그리고 세이프티 쉴드. 세이프티는 한 장이네요. 자, 그리고 이어서 일 주차 골드애플입니다. 첫 번째 도전. 처음부터 예티. 오, 피버. 아, 의자, 레드큐브, 합성석. 그래도 좋습니다. 두 번째 도전. 블랙큐브, 뱀탕. 조금 망했습니다. 다음 갑니다. 오, 예티! 아, 스타포스, 블랙큐브. 조금 망했습니다. 다음 갑니다. 프리미엄 생명의 물, 자동전투, 레드큐브, 자동전투 십 분. 이번 좋습니다. 다음 갑니다. 오, 예티! 좋아, 가자!
음, 오! 블랙 이노센트 주문서 교환권, 그리고 세이프티 쉴드 한 장, 피버 레드 큐브. 아주 좋아요. 다음 갑니다. 메가폰, 경험치 물약밖에 안 나왔네요. 망했습니다. 다음 갑니다. 예티, 스타포스 말고 좋은 거 주세요. 블랙 큐브, 레드 큐브, 오, 새우튀김. 아, 의자는 진짜. 다음 갑니다. 자동전투, 소울, 망했죠? 다음 갑니다. 이번에도 일반 뽑기고요. 블랙 큐브, 뱀탕, 소울, 피버, 에픽 주문서. 아, 좋습니다. 다음 갑니다. 오, 예티. 제발. 뱀탕, 소울, 스타포스 십성 백 퍼센트, 프로텍트 실드, 프로텍트 실드는 한 장. 좋습니다. 나름 구성이 좋다고 생각했던 이천이십 년 팔월 일 주차 골드애플 구성만 좋고 뽑기는 전체적으로 기대 이하입니다. 여러분 그럼 행매하세요. 안녕.